참싸리버섯. 어! 페리야! 여기 머리통만한 거 있다. 아, 참싸리버섯 비거치고 또 올라왔는데 머리통만한 거 이제 봤네. 저 올라오다가 쬐깐한 거만 보다가, 야, 이거 잘 둘러봐. 머리통만한 거 있어. 어? 페리야, 고수부터 틀림없이 요, 요 근처 밭이야. 그래, 한 개만 있어, 있어. 어? 한 개밖에 없어? 말이 돼? <laughs> 저 어린 것들은 따도 쳐다보도 안 했는데, 어, 왜 이래? 왜 한 개만 있어? 응? 이거 봐. 여기 한번 따봐. 잘 따봐.
아, 뭐야. 왜 하나밖에 없는 거야.
아, 기본 그런 걸 따야 되는데, 아까 뭐 애기들, 뿌리, 뿌리, 뿌리 잘, 잘 뽑아.
뿌리, 뿌리, 물고자, 그것도 없는.
아우, 밑에 잘 털어봐.
아, 잘 따는 거야. 이건 뭐.
아, 페리가 이뻐. 하여튼 얼굴도 잘생기고, 동글동글하니 아주 귀여워가지고, 그렇지, 모르니까.
아,
이거 저, 나 봐. 사진 한번 찍자, 야. 봐.
한 열 개 나야 되는데 하나밖에 안 났어.
다시 한번.
잘못됐.
그래, 그래. 오케이, good.
잘못됐어.
자, 그거 놓고 한번 찾아봐.
잘못됐어.
잘못된 게 아니야. 여기 근처에 있어. 어? 틀림없이 여기 있어. 자, 찾아보라니까. 저 이상한 잡버섯들만 있고. 아니, 어디, 어디 갔어? 참싸리 어디 갔어? 참싸리는 전부 줄로 나는데, 하나만 저렇게 떨렁 날 리가 없거든요. 아니면 누가 다 따갔나? 어? 페리야, 니가 따갔지?
누가 다 왔다가,
니가 따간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?
누가 잘못됐어.
하, 희한해. 많이 나는 자리에 별로 안 나고, 지금 애기들 줄줄 줄줄 올라오고. 야, 페리야, 그, 난, 뾰족한, 뾰족한 애가 요, 요까지, 밑에까지 해가 저, 저, 저까지 살 수 있어. 어? 자, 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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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. 야, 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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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. 나는, 나도 가방 메고, 이렇게 능선, 구부능선에, 지금은 구부능선에 모든 버섯들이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참나무들이 막 이렇게 두루두루두루두루 있는 자리들. 이런 데는 엄지, 양지 할 것 없이 다 둘러봐야 됩니다. 엄지만 봐도 안 되고, 양지만 봐도 안 되고, 엄지, 양지 다 둘러봐야 돼요, 요즘엔. 하, 힘들어. 한 능선 넘었는데, 땅에서 나오는, 이거 뭐, 우리는 땅 느타리라 하는데, 아, 지금 찢으면 짝짝타죠. 이거요. 쪽쪽 찢어져야 됩니다. 이렇게 버섯이. 이렇게 쪽쪽 찢어, 부서지지 않고 쪽쪽 찢어지면 이런 버섯은 한번 데치면 먹을 수 있죠. 맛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오늘 참싸리 산에 와가지고 애기들도 막 드글드글하게 나 있고, 아, 저 표고목 숙주에 표고는 안 달리고, 아우, 뭐 땅 노타리, 산 노타리, 뭐 버섯 증명은 뭐 이상한 소리 막 하더냐. 우리 그런 거 모르고. 어? 뭘 봐? 느타리만, 맨 그거 뭘 봐 보기는. 아유, 어마어마합니다. 그거 안 되고 저 밑에도 저희도 뭐 허인 거 보입니까? 아우, 드글드글한데. 페리야! 페리야! 참싸리 좀 머리통만한 거 한 줄만 봐봐. 뭐 더덕, 더덕, 더덕 애기들, 애기들. 난 안 캐요. 어린 더덕은 하긴 큰 산에는 어린 더덕이라도 그래 봐야 되는데 지금 뭐 그거 볼 시간 없어요. 아침도 안 먹고 우리 산행하는 사람은 일찍 올라오기 때문에 아침 뭐 먹을 시간도 없고 그냥 오뎅 덴뿌라 <laughs> 그 덴뿌라 몇 개 들고 물만 두 병 들고 그냥 올라왔어요. 페리야! 일로와. 너 이거 따라. 여, 여 막사리가 막 있다. 아, 이제 막사리가 보이네요. 이쁘네. 페리야!
혜리야, 이것 따. 이거 뭐, 밑에 있다, 이거. 이건 야, 도, 독도 별로 없는 거요. 깨끗하다. 어? 깨끗하지?
아이,
어. 그거 봐. 그럼 믿겠다.
아까 이런 거 하나 딱.
알았지? 그러게 땄어? 잘했네. 물 한 잔 먹고 가자. 어?
이게, 이것도 삼살이 아닌가?
아, 그냥 사람들 뭐 송이쌀이 한 사람도 있는데, 그냥 일반 그냥 막사리보다 독은 조금 없지요. 덜하죠.
그러니까.
한번 삶아 데치면 뭐 요새 기기랑 볶아놓으면 맛있지요. 좀 더 있다가 먹버섯 나고 뭐 능이나면 저런 거 쳐다보다 안 하는데 뭐 할 수 없지 뭐 어떡해.
그러게 말이야. 아유,
페리야.
한번 써봐, 좀. 아유, 송이짜리 두 개다. 아,
에이 참. 자세 안 나와. 자세 안 나와. 물이나 좀 먹자. <laughs> 이제 시작이네. 시작입니다. 시작. 이제 시작하는 거 그래. 이런 거는 시작. 시작. 아직 일러죠. 애기들 아직 멀었습니다. 애들 클려면 아직 멀었어. 헐. 한 자리 만났어. 줄살이로 줄살이로 막 나있네요. 여기서부터 저까지. 에헤. 아.
이제 올라와.
이제 올라온다. 헤헤. 헤헤.
이제 올라와, 봐. 이렇게 올라와.
싹 다가 여기로 갖고 와. 빨리. 잠깐만, 곧, 곧 감아 또. 이거 좀 찍고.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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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낙엽, 낙엽, 낙엽. 하하. 아, 어디.
그래도 이거 쓸만하네요. 채취합니다. 이제 우리 하산, 얼추 하산했습니다. 개 짖는 소리도 막 나지요. 마지막 동네 뒤에 하산길을 꼭 내려오면 우리 약초꾼들은 뭘 못했을 때 꼭 미련이 남아가지고 <laughs> 하산도 힘들어요. 뒤를 돌아보고 저 개들이 귀가 참 밝아요. 사람 소리를 어떻게 이렇게 잘 듣나 몰라. 저 소리까지 거리가 뭔데. 에이. 아, 이런데 이렇게 가다가 뭐 하나 볼 수도 있는데 세상 안 보이고. 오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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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내가 여기까지 빨리
아, 이런데, 이런데도 날만한데. 힘들어. 계곡물에 세수 좀 하고 가야 되겠어. 어디 세수 좀 하고 가자. 인테리어. 산골, 산골, 계곡물이 쫄쫄쫄쫄쫄쫄. 물 좀 마시고 가야 되겠어요. 세수 좀 하고. 나무 관세음보살. 오늘 산행 마무리합니다. 즐겁게. 나무 관세음보살.